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 더 렉스턴 스포츠 칸 4륜 2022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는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 4륜 익스프레션 2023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2022년 11월이고 먼저 후드와 앞 그릴, 앞 범퍼, 네, 보시는 것 같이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모두 20인치, 네, 알루미늄 블랙 휠이 장착되어 있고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네, 한 60% 이상 남아있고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네, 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사이드 스텝 있어서 타고 오르기 편합니다. 뒷 휠도 보시는 것처럼 휠기스 없이 깨끗하고 뒷 타이어 트레드, 네, 앞 타이어만큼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뒤에 적재형 full fat top 장착되어 있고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트렁크 공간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적재형 공간, 네, 보시는 걸 깨끗이 비어 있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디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휀더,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하고 뒷 휠도, 네, 보시는 것 같이 스크래치, 네, 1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먼저 보겠습니다. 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인도 버튼 들어가 있고 도어 스탑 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이 걸렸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34,396km, 네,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 fascia 같은 경우는 쌍용, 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후방 카메라도 한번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나오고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같은 경우는 full auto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고 통풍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USB와 USB 충전 단자 들어가 있고 시가잭, 기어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4륜, 2륜 전원 버튼 들어가 있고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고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네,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 우측 같은 경우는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공조기 들어가 있고, 네, 측면 같은 경우는, 네, 미끄럼 방지와 경사로 저속주행, 차선 이탈, stop and go 들어가 있고 주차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 후방 모니터 활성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ECM 룸미러 하이패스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시트도, 네, 동승석과 2열 시트 거의 사용감 없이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엔진룸입니다. 디젤 4기통 2200cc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없습니다. 엔진 미션, 신차 보증 다 남아 있습니다. 이 차량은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 다 남아있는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쌍용 더 렉스턴 스포츠칸 디젤 2.2 4륜 익스페디션 2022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총 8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 22년 4월 등록 6000km 회색, 경기도 수원 도이치오토에 있습니다. 3590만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차량 번호 5298번 하드탑 장착되어 있습니다. 주행 거리는 5900km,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성능검사 5900km, 사고 단순 교환 없습니다. 그래서 3590만원, 15,000km 흰색 3650 인천 미추홀구에 있습니다. 신차 가격 4600으로 되어 있고 흰색 차량입니다. 쿠페탑 장착되어 있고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 성능검사 14,000km, 사고 단순 교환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사진상으로 보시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흰색 차량하고 똑같습니다. 3650, 21,000km 회색 4080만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 같이 탑, 텐트, 루프탑 텐트 들어가 있는 캠핑용 차량입니다. 그래서 4080, 22,000km 흰색 3480, 이 차량도 흰색이고 하드탑 장착되어 있습니다.
성능검사 마찬가지로 22,000km고 사고 단순 교환 없는 차량입니다. 3480, 23,000km 녹색이고 상품화 작업 되어 있습니다. 3380, 녹색 29,000km, 3400. 이 차량도 익스프레션 등급 차량이고 주행거리 29,000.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할 차 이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 주행거리 30,000km, 흰색 차량이고 쿠페탑 들어가 있습니다. 쿠페탑 들어가 있고 내비와 sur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는 무교환 차량입니다. 그리고 세부사항도 보증기간, AS 보장기간, 신차 보증기간 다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3300, 37,000km 흰색, 3600, 30, 롤 바만 들어가 있습니다. 적재함에 보시는 것 같이 롤 바만 들어가 있고, 마찬가지로 칸 모델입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검사 36,000km, 사고 단순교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차량도 신차 보증기간 다 남아 있습니다. 3630. 신차 가격 풀 옵션 들어 4,800으로 나와 있는데 하드탑도 안 들어가 있는데 4,800으로 신차 가격 제시해 놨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더뉴렉스턴스포츠칸 디젤 익스페디션 2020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